충남도의 연간 온실가스 배출량은 3,400만 톤에 이릅니다. 여기에 화력발전 같은 발전 부분까지 포함하면 전국에서 두 번째로 많은 온실가스를 배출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에 충남도가 온실가스 감축 대책을 적극 추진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급격한 기후변화와 고유가 문제 등에 효율적으로 대응해 나가기 위해 충남도가 도 차원의 온실가스 감축 대책을 적극 추진합니다. 현재 도는 2020년에 BAU, 즉 온실가스 배출 전망치 대비 30%인 1,400만 톤을 감축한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일반 가정의 태양광 보급을 확대하는 것은 물론 공공건축물에 신재생에너지를 도입하고 내포 신도시를 저탄소 녹색도시로 건설해 나가는 등의 부분별 추진 계획을 마련했습니다. 특히 기후변화의 주범으로 꼽히고 있는 화력발전소 온실가스의 의무적인 감축도 내년부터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충남 지역 전체 온실가스 배출량 8,300만 톤 가운데 70%가량을 화력발전이 차지해왔지만 그동안은 산업활동과 생활에 꼭 필요한 특성을 감안해 강제 규제 대신 사업자가 자율적으로 감축할 수 있도록 해왔던 것입니다.
이 부분별 감축 계획은 에너지, 산업공정, 폐기물, 농축산 분야 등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있어서 2015년까지 3조 8천억 원을 투자해서 분야별 온실가스 저감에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충남도는 2020년 국가 배출가스 전망치 대비 30% 감축 목표 달성을 위해 화력발전소별 의무적 감축 이행 상황을 중점 관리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CNI 뉴스 김지윤입니다.